이것도 이쁘긴 한데 이거 되게 유능한 여사장님 느낌이긴 한데 아니야, 나는 그래도 엘사가 더 좋은 것 같아요. 엘사. 저 이대로 갈래요. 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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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린 부자가 될 거야.
전원을 켜라. 어디가? 아! 야! 야! 아닌가? 아, 일단 돈을 벌려면 출근만 오지게 시켜야 돼요? 그럼 처음에는 출근만 그냥 이렇게 오지게 막 그렇게 하는 거야? 갑부로 시작하거나 갑부랑 결혼하거나 갑부가 될 때까지 돈을 벌던가. 아, 그러면은 저장하고 종료를 한 다음에 부자로 시작해보자. 천재 작가가 되는 거야. 김부자, 오케이. 짬뿌! 살곳 선택. 난 제일 큰 집. 어, 왜 이렇게 비싸? 그러면 그냥 이쪽으로 가자. 그래. 어, 가서 부잣집을 꼬시면 되지는. 집을 지어야 된다고요? 뭐? 저희 아버지가 건축학과, 건축학과 나오셔서 일단은 여기다가 둬. 여기다가 둬. 여기다 두고 이게 현관이겠지? 그럼 아니 저게 현관인가? 들어가자마자 저렇게 가는 건가? 뭐지? 대체 문이 어디야? 저희 아버지가 건축학과 나오셔서 집은 이렇게 끝내. 그리고 부자를 꼬시자. 내 집 어떡해 여러분? 망한 것 같은데? 내 집 망했어요. 집이 이상해요 여러분. 이 쓰레기 같은 집이 있을 수가 있어. 그렇다.
개집 지붕 같네요.
안 돼. 이게 대체 뭐 하는 집이야?
집을 지을 때는 바닥을 먼저 깔고.
완전 밀어버리고 다시 시작해. 그러면 음, 아! 바닥부터 두자. 바닥부터. 우리 집은 욕심내지 말고 이 정도만 하자. 그리고 여기가 정원이 되는 거지. 여긴 부엌, 거실. 그냥 대충 짓고 나도 부잣집 꼬시고 싶다. 그게 나을 것 같아. 어, 이렇게 집 짓는 게 어려워. 화장실 뛰어다녀도 되겠다고요? 그러려고 만들었어요. 싱글 침대. 이거 하나 두고 야자수 하나 둬야지. 인싸들의 침실 같지 않습니까, 여러분? 약간 그런 느낌 아니에요? 인싸 침실?
You what?
아주 멋진 채광을 가질 수 있지. 모던으로다가 일단 이거 하나 놔. 그리고 그냥 땅바닥에 놓고 보자. 인싸 감성의 삼각대 램프. 인스타그램에서 볼 법한 그런 인싸 감성으로 승부한다.
헛소리 하지 마, 임마.
그냥 최저사양으로 하나 놓자. 됐어. 돈 없다 이제. 어머. 짬뿌.
Oh, damn.
얘는 무슨 일이야? 이 패션은 괜찮은 것 같은데.
Limpina.
아이. 너 옷이 왜 그래?
Inga.
너 우리 집에 가서 샤워할래? 너 우리 집 가서 샤워할래? 옷도 빨아줄게. 세탁기는 없지만.
Lava, Shusha. Gift Effie.
아, 화장실이 급해? 그럼 집에 가야지. 너 여기 집 앞에 좀 있어라. 야, 오는 김에 데리고 오지 그랬냐? 그럼 얘 옷도 빨아주고 그렇게 놀 수 있잖아. 얘 가잖아. 쟤 가잖아. 인싸고 뭐고 아무것도 못하네.
똥, 덩, 어, 비.
에휴. 그래, 너 놀러와서 내 캐릭이랑 놀아. 아니, 아니, 그, 그, 아, 얘는, 얘는 안 돼. 이놈이, 넌 직장도 없어? 돈은 벌고 있니? 너 백수 아니야, 너? 안 돼. 우리 아름다운 부자를 줄 수 없어.
Oh.
딴 놈을 꼬셔야겠어. 그러면은, 부르자. 그래, 불러야 돼. 유진을 부르자, 유진. 너 집에 가. 긴장했어, 긴장했어. 가, 얼른.
Yabasa.
얼른 가, 너. 어? 어, 어, 잠깐만.
Hung. Him.
잠깐만. 얘 보낼게.
Yanafab.
얘 보낼게. 잠깐만.
Sanadiola?
음.
<laughs> Oh, Shubirap.
알아. 뭐 지저분함?
Narbohan Fabi.
지저분함을 알게 됐다고?
Kumbar Sens.
아니, 돈 좀 꽤 있어 보이는데 왜 지저분하냐, 너?
Squamish? Oh, yep. I know something with.
뭐야?
Really?
쟤 왜 컴퓨터 하러 가냐? 집에는 컴퓨터가 하나도 없어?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
쪽이 좀 더 낫다. 너를 부르자. 아니, 맨. 야! 너 오자마자 컴퓨터에 앉아 있... 짬뿌! 알고 보면 별그대 김수현처럼 그, 그런 애일 수도 있어. 얘가 알고 보면 김수현처럼 막 책을 좋아하는 지적인 약간 그런, 그런 게 있는. 그러면 비밀을 공유하자.
That's like Tiffany.
사실은 내가 알파카 한 마리를 분양할 거야.
Sepane.
입양할 거야. 오, 알파카 돈 개 많이 들 텐데 나 알파카 키울 수 있겠어?
Froy.
알파카는 치즈 토스트를 좋아한대.
Indeedy.
근데 너 먹을 것도 없잖아.
Panadiola Shuli.
괜찮아, 우리 집엔 치즈와 햄과 와인이 있어.
Torbo, Demaza, Bubim Skooma.
알파카가 심심해하면은 디제잉을 해주는 거지.
Uh.
알파카가 심심해하면은 디제잉을 해주는 거지.
Bubim Skooma.
그 알파카 이름은 뭔데?
See, Ray Blue.
그 알파카 게임은 좋아한대? 너 하루 종일 게임하잖아.
Oh.
아니 뭐 옆에 앉혀두고 그냥 디비전 같은 거 시켜서 탱크 위에 올려두면 되지 뭐.
Swarspa. Bratza. Barpas Asinoi Farid.
내 컴퓨터 사양 좋으니까 괜찮아.
Uh, uh, oh,
알파카 걔 안 씻으면은 냄새나고 파리도 꼬인대.
uh,
돈 겁나 많이 들 거야. 너 걔 예방주사 맞는 것만 얼만 줄 알아?
Narb.
Zorbate.
괜찮아.
Orbatani.
뭐 안 되면 집을 터뜨리면 되지 뭐.
Hinaru Jasper.
괜찮아.
Krine Hispala.
괜찮아 뭐. 설마 알파카 키운다고 경찰이 오겠어?
Sawada. Yabibo.
괜찮아.
Yabibo Squad.
곰보단 낫지.
Drenith.
곰보단 알파카가 낫지 뭐.
Wahapin.
이 뭔 개소리야!
에헤? 어이씨, 망했다.
Famaya.
망했어. 망했어. <laughs> 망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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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망했어. 아니야, 한 번 더 꼬셔보자.
Abrosadoka. Physic Fuhane.
어, 잠깐만, 여러분, 얘 봐봐요. 지금 내가 이렇게 막 얘기를 하는데 얘는 지금 관심도 없는 거야?
Borba. Famaya. Vips Watertabe. Tharba.
얘 지금 짜증나 하나?
Ocha.
그럴 거면 왜 놀러 왔어?
Nerble Wanji.
아, 너 요즘 돈이 좀 딸려? 너 지금 돈 딸려서 컴퓨터 살 돈도 책 살, 책 살 돈도 없어가지고 지금 우리 집 와가지고 컴퓨터 보고 지금 어?
Wash. Rubumparo. Benji. Lofa Balafoy.
책 읽고 다 뺏어서 읽고.
Aragaba. Yemfo.
너는 왜 거기서 굴러 떠들고 있어 왜?
Web Web. Benu Siblurf.
뒤지게 떠들고 있어 왜?
Torbo. Demaza. Ubim Skooma.
의상 바꾸기. 그러면 유혹을 해야 되면 짧은 걸 입어보자.
Huh?
와우, 예쁜데. 둘만의 농담하기.
Ugh.
어?
Oh.
아우.
Strum. Strum, Strum.
개무시하는데? <laughs> 별로 안 좋아하는데.
Stumsy Turb. Grenea Hislop.
어? 껴안기. 그래, 한번 안아봐. 일단, 일단 안아봐. 그럼 남친이 생길 수도 있어.
Lovo.
아, 철벽 개오지네?
Kennethoy.
<laughs> 아니, 철벽 씨. 아이씨. 왜 안 가?
Bimo.
왜 집에 안 가냐? 집으로 가. 어디 가, 너? 아, 난 언제 남자 꼬시냐? <laughs> 난 언제 남자 꼬셔?